여기서부터 한 분의 듣고 난이도 up! 오빠 이거 속으면 안 돼. 필캐 가가 백앤아가 아름이에요!
백현! 어?
뭐야, 오빠 어딨어?
햇살이 밝구나. 그나저나 내 왕자는 어딨어?
뭐야, 저 변태같은 거! 백릭스야, 백릭스?
그래, 난 백리스야. 아, 야!
그럼 이렇게 우리 구독자 줄어드는 거 아니야?
그건 야! 그건 그렇고 지금 내 돈 떼먹고서 왕자가 튀었다고.
아, 그런 거야? 빨리 잡으러 가야지.
왕자 패버린다.
고고! 우리 비엔나들과 함께 가자!
가자.
아우!
오, 뭐야,
오!
아파요? 좀 왕자 놈이 지금 내 돈 먹고 튀었다니까?
아니, 머리 어디서 했어? 예쁘다.
이거 엘리자베스 그 궁전에서 했어. 자, 가자고 어서.
우리 비엔나들 여기 있는 거 알려주는구만. 언니 여기 아픈데?
Apartment! Apartment?
공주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예? 안 그러셔?
암드라샷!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내 앨리스 찢어지게 생겼어. 안 먹게 못 입어.
아, 머리카락. 이건 내 친구들도 보는데 난 큰일 났다.
<laughs> 와, 오빠 친구들 보면 오빠 반하겠다. <laughs>
그래. 짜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그 많던 아이들 어디 갔어?
아, 다 떨어졌어.
하, 이거 이쁜 사람은 올라올 수 있다고.
죽었어.
오!
Yes!
오!
아, 베베?
오!
아!
Yes! 오, 체력이 금방 차네?
그러게?
오!
나 죽을 것 같아.
이게 어디서 앙탈이야?
죽으라고? <laughs> 오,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색깔이 달라? 어, 몰라, 몰라.
그냥.
아!
아, 뭐야?
아! 오, 죽겠다, 죽겠어.
펜댄스, 펜댄스, 예!
피타스! 피타스!
어머, 새들아, 안녕? 날아가렴?
저거 또 병 도졌구만, 저거. 오! 오! 호! 호! Yes! 호!
오빠 죽는 거 아니지?
호! 안 죽어, 호!
조심해, 조심해.
대한민국의 공주는 세다고, 알았어?
근데 은근 어렵다.
아우!
자.
아, 이거 옷 겁나 작아가지고 숨이 안 쉬어지네. 아, 진짜 뜯어볼라.
아, 나 죽으면 안 돼! 안 돼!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흐차!
가자!
오빠, 나 죽을 것 같아.
안 죽어.
안 죽어?
어, 하, 가자!
오빠, 나 죽을 것 같아.
안 죽어. 그런,
안 죽어? 오빠, 나 죽을 것 같아.
안 죽어!
아, 멈추지 마! 이거 죽어!
하하.
<laughs> 야! 오, Yes!
오케이. 바람이 상쾌하구만.
와, 여기 사다리까지 만들어줬네.
오?
착하신 분인가 봐.
진짜네? 착하네? 헐.
와! 아!
어?
떨어졌대요. 크크크. 와! 뭐야, 오빠 왜 안 떨어져?
넌 뒤에 있기 때문이지. 야, 너 가발 살려면 이제 좀 비싼 거 사. 겁나 눈에 들어가네. 가자.
아, 뭐야. 뭐야. 오빠 왜 걸렸대? 빨리 오라, 오빠!
큰 공주야.
아!
<laughs>
뭐야? 뜯어버린다!
갑시다.
자, 이렇게 돌돌이.
핫!
어? 아, 뭐야 이거! 아, 안 돼! 여기로 떨어지면!
언니!
아, 진짜.
<laughs>
이거 하다가 진짜 근육만 더 생기겠어.
그 크는 점프인데? 팽릭스 가봐.
그게 좀! 아!
으아!
아, 왕자 다 패버린다.
<laughs> 돈 얼마를 안 갚았간?
아, 무려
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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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떨어져라.
냐! 오케이. 오빠 자라.
가운데 잘 봐봐, 얘.
어.
가운데 잘 봐봐.
아우!
야!
야!
우와! 우와!
아!
아, 진짜 가운데 잘 봐보려니까 진짜.
아!
오케이, 가자.
아!
공주는 깡따구가 있어야 돼.
예.
여기서 또 낚아버리면
<laughs> 오빠 공주 몇 개냐?
나 236개.
나 1기다. 까불지 마라.
이 녀석이?
뭐야 이건 또.
아, 뭐 한 칸 가지고 유난을 떨어. 일자랑 평면이랑 똑같지? 어?
아, 말이야.
어?
Oh my God.
Oh my god, 아파?
Oh my God.
또 죽어, 또 죽어?
펫 다운스, 펫 다운스. 야야야야.
간다? 어우, 겁나 아프네. 어우, 겨드랑이에서 땀 겁나 났네.
<laughs> 아, 더러워.
오케이, 너 그거 체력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야, 오빠 나가.
아, 오케이.
아! <laughs>
너 패버린다, 진짜!
제작자 컨셉은
우리를 보고도 다른 소리가 나와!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공주병.
편집해. 타워 이름은 공주병 타워.
응? 제작자는 큐티 대 프리티. 당연히 귀엽다보다 예쁘다지. 야! 좋았어.
오, 좋았어.
제작자의 혈액형은 인형 B형.
어.
뭔가 <laughs> 아니야, 여기는 공주병 타워니까 인형이야, 인형.
예, 제발 한 방에 안 죽게 해주세요.
오빠 같이 가자. Oh my God! B형, B형!
삐어, 삐어, 삐어. 오, 한 방에 안 죽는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색은?
아, 핑크색!
아, 핑크색.
당연하지. 공주는 핑크. 오빠.
네.
오빠 여기 뭔가 수상해.
우와, 그러네, 여기.
예. 오!
야!
됐다, 됐다. 오빠 빨리 와.
어?
아니야, 방송을 하자!
그냥 두 번, 두 칸 다 점프하라는 거지.
아, 무슨 소리야. 저기 두꺼운 어떻게 점프해?
아! 되네! 됩니다, 돼요.
언제 다시 올라가?
이뻐지기 위해선 빨리 올라와야지.
안 이쁘지, 그치?
<laughs> 으라!
뭐야?
으라! 핑크색입니다.
그래, 잘 가보거라.
하얀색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얀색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핑크색입니다.
그 다음에.
지가 볼 것이지 나한테 보래.
<laughs> 뭐라고 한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잘못 들었나?
핑크색입니다.
자자자자자, 암벽트 바우르게!
아, Yes.
Apartment! Apartment!
Apartment.
야! Apartment!
이번엔 내가 먼저 안 갈래.
하, 쫄보가 다 됐구만. 공주 점프하기?
점프.
공주 아파트로 기어오르기? 공주 apartment? 공주 apartment?
Yes, baby.
자!
저 먼저 갈게요.
같이 뛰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군.
빨리 와.
앙투투아 라라라 샤라랄라 샤라랄라 샤라랄랄랄라 짠!
아, 이거 또 뭐야, 이거?
여기 난이도가 있는 점프맵이었잖아.
너무 쉬우면 어쩌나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 아, 정말.
조심해. 이거 치맛자락 찢어지면은 이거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냥 빤스 그냥 보이면서 그냥 떨어지는 거야.
아,
끝까지.
알았어. 이것도 뭔가 없어질 것 같은 느낌인데? 안 없어진다.
오케이.
오렴?
오렴?
이거 어쩌라고? 빨리!
야! 오케이.
Yes, baby.
나나나.
방금 떨어질 뻔했어.
아!
뭐야?
우와! 여기가 길 맞는 것 같아. 아, 뭐 하나 더 떨어졌네, 이거. 아.
갑니다.
잠깐, 잘 봐. 잘, 여기 볼 거, 여기로 와!
왜, 알겠어, 알겠어.
여기로! 아래로 떨어져서 걸칠 수 있게. 두 개의 색깔 중 한 색은 함정이에요. 흰색이 통과가 되는데?
핑크색도 통과되는데? 뭔데?
아! 흰색! 어!
맞나봐. 흰색 다 맞나봐.
아! 아!
아, 진짜 어려워 죽겠네.
아, 어려워. 빨리 이제 가봐니까.
내가 가보라고?
어.
아, 어떡해. 나 못 가.
빨리 가! 빨리 가!
알랄랄라. 여기다.
어? 저 계란 후라이 한번 찍어주고. 어.
여기서부터 한 번에 죽고 난이도 up! 아, 진짜. 다 죽었어. 공주 나가신다.
공주 나가신다? 까치발로 아주 기품 있게 앙투투아 하! 이렇게 가지. 오케이.
야!
왜?
Wow! Oh my God!
Oh my God! 아, 저기 떨어지네. 아.
베베? 아우!
앙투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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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투투.
화이팅!
여기 어디야?
옆으로 가! 왜?
뭐야, 저기 어디로 가는 거야?
거기서 옆으로! 아,
가자.
오빠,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점프하면 되지.
야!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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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
사라진다. 사라져, 어떡해, 오빠, 멈춘다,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매달려, 매달려!
야!
자, 공주 간다.
오! 오! 오!
뭐야, 오빠.
오!
간다.
어?
1, 2, 1, 2, 3, 4. 하나, 둘, 셋, 넷.
아, 빨리 와!
오빠 이거 속으면 안 돼. 필캐버드.
아!
오빠 킬버드잖아. 그걸 말하면 어떡해.
아름아, 진정한 공주는 너야. 너라도 다 성공하길 바래.
어쩔 수 없지. 빰빠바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나 다른 왕자 찾으러 가야겠어.
여기 메주가 매달려 있네.
빨리 와. 여기 기다리는 사람들 많아.
알겠어. 백마탄 공주 할 거야. 간다! 우리 배나다 기다려!
자, 우리 예쁜 공주님들과 왕자님들과 함께, 자, 오늘도 이렇게 즐거운 공주병 타워를 해봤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